현재 이제 컨텐츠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연우 매니저라고 하고요. 컨텐츠 팀에서 자기인식이라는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자기인식은 말 그대로 사람이 스스로를 어떻게 알아가는지에 대한 과정이고요. 저는 아이들한테 그 자기인식을 좀 가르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뭔가 행동을 하든 말을 하든 혹은 어떤 생각을 거칠 때 자기 기준으로 뭔가를 바라보고 행동하는 걸 텐데, 자기인식은 그 기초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스스로를 아는 것 자체가 자신이 어떤 판단을 내리기 전에 무조건 필수적인 단계라고 생각해서 아이들한테 그 과정을 좀 더 쉽게 가르치고자 교재를 제작하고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자기인식이라는 분야가 사실 다 큰 성인한테도 좀 어려운데, 최종적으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 애들이 답해야 될 질문들을 좀 더 세분화하고 난이도를 쉽게 조정해서 애들한테 계속 질문을 역으로 던져보는 등의 활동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애들한테 너의 학습 수준은 어느 정도야 물어도 스스로 답하기 어려워할 텐데, 저희가 학습 수준을 미리 나눠서 국어에선 어느 정도인지, 국어에서 어느 정도인 것도 문법을 혹은 단어는 혹은 글을 읽는 독해 능력은 어떤지 등등으로 세분화해서 애들한테 질문하는 게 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아이들의 시선에서 다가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제 예전 학창 시절을 먼저 떠올려 보는 경우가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제가 좀 아쉽다거나 제가 놓쳤던 부분들을 아이들한테도 가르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을 파고들면서 다양한 논문이나 서적 등을 읽고 분석하는 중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시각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팀원들과 회의를 하면서 학생들의 상태는 어떤지, 학생들한테 추천할 만한 컨텐츠나 managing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는 것은 좋을지 등등을 고민해서 그 결과를 토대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현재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고 하면은 너는 꿈이 뭐야? 라고 단편적으로 묻지 않고 관심 있는 학과가 있다면 어떤 걸 이루고 싶은 건데 등등 더 세세하게 질문을 이어나갈 겁니다. 또한 학생들이 답하기 편하도록 저희가 답변을 미리 만들고 예측한 뒤에 디자인팀과 연계를 통해서 애들한테 더 알맞은 디자인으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아까 얘기 드렸던 학생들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할 때 저희가 제공하는 프로그램의 예시로는 이 Career Selection Tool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자신이 취업하는 산업 분야나 혹은 기업 내에서 맡고 싶은 역할, 직책, 그리고 연봉 등을 자세하게 질문함으로 아이들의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저희가 학생들의 정보를 수집한 뒤에는 이제 학생들이 답한 다양한 정보를 각 개별로 만들어 놓은 마인드맵에 수집해놓고 일정 기간을 가진 뒤 학생들과 상담하면서 너 이때 어떤 생각을 했어? 이, 이 생각 이후로 어떻게 발전됐어? 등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아까 career selection tool을 예시로 들자면 학생들이 만약에 교육 서비스 관련해서 일을 진행하고 싶다고 할 때 다른 프로그램 진행할 때는 생물학에 관심이 있다는 답변을 내놨다고 하면은 그 답변을 조합해서 아, 이 학생은 과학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추천해 줄 수도 있겠구나라는 가정을 가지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한 내용들을 모두 정리하면은 현재 컨텐츠팀은 학생들의 시선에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먼저 물어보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토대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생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동시에 학생에게서 어떤 답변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다양한 답변들을 최대한 모두 분석하고 예측하는 능력을 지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과 이야기하고 학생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좀 더 어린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 커서 그 점이 가장 재밌는 것 같고, 근데 동시에 제 입장에서가 아니라 타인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는 점과 다양한 자료들을 분석해야 된다는 점에서 힘든 점도 동반하는 것 같습니다. 한 학생의 모든 가능성을 다 들여다봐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미리 답변을 예측하는 일이 저에게도 많은 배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학생들한테 쉬운 질문을 던지고 쉬운 답변을 얻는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 질문과 답변 사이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저희가 말하는 자기인식의 단계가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기인식의 단계가 높아진다면 저희도 그에 맞는 질문들을 미리 준비하고 학생들한테 더 질적으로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과 같이 성장해 나간다는 색깔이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